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팔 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부터 우리 데살로니가 후서 말씀 함께 살펴보는데요. 오늘도 말씀 읽고 함께 묵상 나누며 삶의 자리로 나가기를 기대해 봅니다. 생명의 삶 말씀 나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본문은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전체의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십이 절의 말씀인데요. 어, 데살로니가 후서는 데살로니가 전서와 마찬가지로 고난 가운데 있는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향하여서 바울이 보낸 편지입니다. 어, 얼마 지나지 않아서 첫 번째 편지를 보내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어, 여전히 그곳 가운데 있는 박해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요. 그래서 바울이 두 번째 편지, 그들이 붙잡아야 될 아주 중요한 신앙의 원리들을 전달하고 있는 게 데살로니가 후서의 말씀이죠. 어, 바울은 여전히 믿음과 사랑, 인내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면서 본문을 시작합니다. 어, 특별히 고난 가운데 여전히 있는 성도들에 대한 모습이 보이는데요. 어, 고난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음은 이 고난을 통하여서 첫째로 믿음이 자라가고, 두 번째로 서로 사랑으로 풍성하게 채워져 가는 시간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바울은 권면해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는 이제 고난에 대해서 좀 부정적이고 불편해하고 힘들어하는 메시지들을 많이 전하게 되는데, 우리 앞에 고난이 있다라는 것, 특별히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고난이 있다라는 것은 믿음 안에서 당하는 고난, 마치 예수님께서 받으셨던 십자가의 고난처럼 그 믿음 안에서 당하는 고난들이 모두 하나님 나라에 동참하는 특별한 은혜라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가 그 은혜들을 기억하고 있을 수 있다면 이 고난 속에서도 영광의 하나님의 상급을 바라보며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 거예요. 바울은 바로 그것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 또 하나 어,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거는 그들에게 친히 갚아주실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른 척하지 않으실 거라는 거예요. 다가오는 우리의 종말은 뭔가 불의가 아닌 공의와 정의의 회복이, 어, 회복이 바로 우리의 종말 가운데 나타날 결과물이라는 거죠. 어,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 그 삶 속에 우리에게 위로와 은혜를 부어주실 것을 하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어, 바울의 말처럼 우리가 하루의 삶을 살아갈 때 절망과 고통 가운데 어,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발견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또 특별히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을 꿈꾸면서 우리가 절망하지 않고 앞으로 걸어갈 수 있는 소망의 삶을 회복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내는 여러분들 되시길 기대합니다. 환경을 뛰어넘는 그 소망을 품고 오늘 하루의 역사를 이뤄가는 여러분들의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